최근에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잘 나가던 사업가 친구가 갑자기 싱가포르로 이민 간다는 소식이나 재력가 지인이 자녀 교육 때문에 해외로 떠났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사실 이런 소식은 과거에도 종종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들려오는 이야기들은 그냥 단순히 지나치기엔 상황이 심각합니다. 영국의 글로벌 컨설팅 기관인 헨리 앤 파트너스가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부자들이 가장 많이 빠져나가는 나라를 조사했더니 한국이 당당히 세계 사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만 무려 이천사백 명의 자산가들이 한국을 떠난 것으로 추산되고 있어요. 이건 사실 한국 경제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위험 신호일 수 있거든요. 겨우 이천사백 명 가지고 뭘 그렇게 호들갑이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수에 비하면 아주 미미한 숫자처럼 보이죠. 문제는 사람 수가 아니라 그들이 들고 나가는 돈의 무게입니다. 이들이 한국을 떠나며 들고 나간 자산은 무려 이십일조 삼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게 감이 오시나요? 한 명당 평균 백억 원씩은 챙겨 국경을 넘었다는 소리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경제 엔진을 돌리던 이십일조 원이라는 자본이 한순간에 나라 밖으로 증발해버린 거죠. 오늘은 이 막대한 자본 유출이 우리 경제에 어떤 후폭풍을 불러올지 그 불편한 진실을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부자들이 나라를 떠난다는 뉴스를 접하면 일단 많은 분들이 불편한 감정을 느끼실 겁니다. 나라가 어려운데 자기들만 살겠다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들 수 있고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충분히 이해도 되고요. 하지만 문제는 이런 감정적인 반응이 정작 중요한 본질을 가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것은 왜 떠나려고 하는가입니다. 애국심이나 도덕성을 따지기 이전에 어떤 문제가 이들을 내몰고 있는지 냉정하게 살펴보는 거죠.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가장 큰 요인은 바로 세금 구조입니다. 특히 상속과 증여에 관련된 세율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어요. 놀랍게도 한국의 상속세율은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준입니다. 오이시디 평균은 약 십오 퍼센트 내외인데 우리나라의 경우 기본 최고세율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단순히 세금이 좀 세네 하는 정도가 아닌 거죠. 게다가 기업의 경영권을 자녀에게 물려줄 때는 최대 주주 할증이라는 게 붙어서 실질 세율이 육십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백억 원 가치의 회사를 물려주려고 할 때 단순 계산으로도 육십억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평생 피땀 흘려 일군 회사의 절반 이상을 국가에 내놓아야 한다면 과연 어느 경영자가 한국에서 끝까지 기업을 운영하고 싶을까요? 이건 단순히 세금을 좀 내는 수준이 아니라 사실상 기업의 대를 끊으라는 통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에 한국 경제의 어두운 전망도 한몫을 하고 있어요. 일 퍼센트 내외의 저성장 늪에 빠진 경제 체력, 아이엠에프 이후 가장 높은 수치라는 고환율과 곳곳에서 감지되는 외환 위기 징조들, 그리고 규제로 꽁꽁 묶인 기업 환경까지. 무엇이 그들을 내몰고 있는지는 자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을 떠난 이들은 어디로 발길을 돌리고 있을까요? 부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전통적인 목적지는 단연 미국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가장 뜨겁게 떠오른 곳은 아랍에미리트인데요. 전 세계 고액 자산가 유입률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죠. 그 외에도 호주, 캐나다, 싱가포르 같은 나라들이 단골 행선지로 꼽힙니다. 이 나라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아주 흥미롭고도 뚜렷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상속세나 증여세가 아예 없거나 우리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낮다는 점입니다. 나의 자산을 내 가족에게 온전히 전해줄 수 있다는 것. 자본가들에게 이보다 더 강력한 유혹은 없겠죠. 세금 혜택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기업 활동을 가로막는 촘촘한 규제 대신 혁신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비즈니스 환경, 전 세계 천재들이 모여드는 수준 높은 교육 인프라, 그리고 안정적인 치안과 쾌적한 생활 환경도 빼놓을 수 없죠. 자본과 인재가 모여드는 나라들은 하나같이 머물고 싶게 만드는 확실한 제도적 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부자들의 탈출이 왜 우리 경제에 심각한 위험 신호가 될 수 있을까요? 경제 용어 중에 로빈 후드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국 민담 속의 로빈 후드는 숲속에 숨어 살며 부자들의 재물을 빼앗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는 전설적인 영웅이죠. 듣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는 통쾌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통쾌한 이야기 뒤편에는 로빈 후드 효과라고 불리는 아주 냉혹한 경제적 역설이 숨어 있는데요. 만약 로빈 후드가 지키는 숲이 너무 위험하다고 소문이 나면 어떻게 될까요? 부자들은 더 이상 그 숲을 지나지 않을 겁니다. 아예 멀리 돌아가거나 심지어 그 지역을 떠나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해버리겠죠. 결국 숲에는 약탈할 대상이 사라진 도둑들과 여전히 가난한 사람들만 남게 됩니다. 과거보다 훨씬 더 살기 어려운 불모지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부자들에게 던지는 과도한 세금의 화살이 바로 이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당장 부자들의 주머니를 털어 곳간을 채우는 것이 합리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세금 부담을 견디지 못한 자본가들이 나라를 빠져나가는 순간 국가가 거두어들일 세수 자체가 말라버리기 때문이죠. 부자들이 내던 막대한 세금이 사라지면 그 빈자리를 채워야 하는 건 결국 남겨진 중산층과 서민들의 몫이 됩니다. 일자리는 줄어들고 복지 예산은 바닥나며 결국 모두가 함께 가난해지는 하향 평준화의 늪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비극을 온몸으로 겪은 나라가 있는데요. 바로 프랑스입니다. 이천십이 년 프랑스의 올랑드 정부는 연소득이 우리 돈으로 약 십사억 원을 넘는 고소득자들에게 무려 칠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물리겠다는 파격적인 부유세를 도입했습니다. 프랑스를 쿠바로 만들 작정이냐는 거센 비난이 쏟아졌지만 정부는 아랑곳하지 않고 밀어붙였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주 처참했습니다. 세금을 더 걷기는커녕 세금을 낼 사람들이 줄지어 국경을 넘기 시작한 겁니다. 루이비통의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은 벨기에 국적을 신청했고 국민 배우 제라르 드파르디오에는 러시아로 귀화해버렸어요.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와 예술가들도 줄줄이 짐을 쌌죠. 단순히 개인들이 떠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운영하던 기업, 그들이 투자하던 자본, 그들이 창출하던 일자리까지 함께 빠져나갔죠. 프랑스 경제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언론들은 떠나는 부자들을 향해 돈 많은 멍청이들아 당장 꺼져라라며 독설을 퍼부었지만 곧 깨달았죠. 비난한다고 해서 그들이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들이 빠져나간 구멍을 메울 방법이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프랑스 경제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부유세로 추가 확보한 세수는 고작 이십육억 유로였던 반면 자본 유출로 입은 경제적 손실은 무려 천이백오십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푼돈을 벌려다 국부의 핵심인 거대한 자본 줄기를 통째로 잘라버린 셈이 되었죠. 결국 올랑드 사회당 정부는 이 년 만에 백기를 들고 부유세를 폐지했고 이후 선거에서 참패하며 역사의 뒤양일로 사라졌어요. 프랑스는 이 일로 중요한 교훈을 얻었지만 경제적 타격은 물론이고 사회적 갈등과 혼란을 겪으며 큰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프랑스가 걸었던 길을 그대로 따라가는 제도들을 보면 프랑스의 비극은 남일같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부자 개인의 이민을 넘어 이젠 우리 경제의 심장인 기업들마저 짐을 쌀 준비를 하고 있어요. 현재 한국의 법인세율은 지방세 포함 이십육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전 세계 평균인 이십일 퍼센트보다 훨씬 높죠. 여기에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이른바 노란봉투법 같은 정책도 기업의 손발을 묶는 규제가 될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 도저히 사업을 지속하기 어렵다는 탄식이 터져 나오는 이유입니다. 공장이 멈추고 자본이 빠져나가는 소리. 이건 한국 경제의 경고등이 켜졌다는 위험한 신호입니다. 앞서 상속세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현재 한국 정부가 상속세로 거두어들이는 돈이 연간 약 사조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해외 자산 이전으로 무려 이십일조 원의 자본이 빠져나가고 있다면 이게 바로 소탐대실의 형국이 아닐까요? 단순히 한 번이 아니라 매년 이렇게 숫자가 늘어난다면 누적 손실은 상상을 초월하게 됩니다. 만약 이들이 머물렀다면 만들었을 공장들, 창출했을 일자리들, 기부했을 장학금이나 연구비들까지 함께 사라진다고 상상해보세요.
병원에 거액을 기부할 수도 있었던 사람, 대학에 연구 기금을 낼 수도 있었던 사람, 지역에 새로운 사업장을 세울 수도 있었던 사람들이 모두 떠나버리면 그 공백은 누가 메꿀까요? 결국 사회 전체가 그 비용을 부담하게 됩니다. 한 명의 자본가가 떠나는 건 단순히 통계 속 숫자 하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만들어낼 수 있었던 수많은 사회적 가치와 미래의 가능성이 함께 증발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떠나는 사람들을 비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떻게 하면 사람과 자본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에서 머무를 수 있게 할까에 대한 고민입니다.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경제를 유지하고 우리 모두가 더 나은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감정적인 반응보다는 성숙한 논의가 더 필요한 시점입니다. 결국 사람이 머물고 자본이 흘러야 국가라는 엔진도 돌아가는 법이니까요. 한국 사회가 이 위험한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더 늦기 전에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우리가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이나 새롭게 만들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바로 보는 경제학이었습니다.